아이고야. 아유, 아유, 아우, 너무 무섭다. 밑에가 다 용암이야. 이대로 갔다가. 이대로 갔다간, 아니, 여기 빠지면 그냥 통구이가 되어버리는 거야. 아니, 내 살점도 그냥 타버리는 거야. 1초 만에. 아니, 몇 초 만에. 그러면 이제 가볼까? 저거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아이, 눈이 나빠가지고. 저건 빨리 가봐야겠다. 아무리 봐도 가마돈 저건? 잠깐만, 이거 이거 저기에 사람 같은 거. 와, 아, 됐다, 됐다. 진짜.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이거. 그냥 태워버려야겠다. 근데 지옥에 왜 이런 게 있냐? 딱 봐도 뭔가 지구온난화, 뭐래. <laughs> 어쨌든. 아유. 살려줘, 살려줘. 저건, 진짜. 이건 딱 봐도 그 닌자다, 닌자. 닌자들을 돕는, 그런 친구잖아. 그치? 아유, 어떻게 알았지? 이거, 아유, 빨리 도망쳐야 하는데. 아, 찌, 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잘못했어요. 착하게 살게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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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같은 악당은 살려줄 필요가 없어. 대신 착하게 살아야 한다. 아이, 아이, 착하게 살게. 아, 라고 할 줄 알았지. 아이, 역시. 아, 악당은 다 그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깐 장난이었고. 아, 진짜 살려줘. 한 번만 더 살려줄 테니까 그땐 진짜, 아이. 아우, 진짜. 야, 됐지?
아우, 아파. 아우. 떼지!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너 두 번이나 살렸는데. 나도 복수다. 야, 나도 복수다. 나도. 나도. 왜 계속 나도만 반복하는 거야? 이라이, 쭉쭉. 안전한 착지. 에이, 이 녀석이 감히 날 죽이려 해? 이 녀석이, 하야, 짜, 쯔, 쯔, 쭈, 아, 아이, 쯔, 또, 이것은 공격이 아니라 내 목숨을 살리기 위한 거였다. 이제 끝내주겠다. 짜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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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왜 안 죽냐, 넌? 왜냐면 갑옷이 단단해서지. 키키키키키. 갑옷 보소. 자, 가마돈의 구성 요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갑옷은 아주 단단하고요. 그렇지, 이렇게 칼로 몇백 번을 이렇게 베어도 절대 깨지지 않지. 키키키키키. 그래도 금은 나. 어쨌든 이 가마돈의 무기는 가마돈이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수여받았던 그런 무기입니다. 그리고 지팡이, 여기에는 아주 센 힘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직 그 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가마돈은 왜 피부색이 검은색일까요? 저는 그것은 제가 바닷가를 무척이나 좋아해서 바닷가에서 몇 시간 동안 놀다가 햇빛에 얼굴이 탔기 때문입니다. <laughs> 일단 싸움을 계속 하시죠. 잠깐만. <laughs> 아야. 아우 진짜. 그러면은 내가 한 번에 몇천 번 가기 필살기를 한번 해보도록.
아하하, 내가 진화하였지. 크크크크. 이제 너도 사라져라. 쭉. 아파. 야, 아파. 야, 치사하게 머리 공격하는 게 어디 있어. 그 빨간 칼로. 아, 진짜. 어쨌든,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아이, 저기 용암 속에 빠뜨려버리겠다. 쭉, 울려 퍼짐 때문에, 아, 살려주세요. 아, 진짜. 야, 내가 세 번 봐줄 거라고 생각해? 어! 그래, 세 번 봐줄게. 잠깐만. 내가 몇 번을 봐줘야 되겠니? 아이, 내 생명의 은인이니까 이 정도는 내가 이렇게 해줘야지. 아유. 됐다, 됐다. 어쨌든 생명의 은인이어도 나는 너를 저 용암에 빠뜨리기를 반복한다. 찌찌찌찌 따분놈 따분놈 따분놈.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머리 박치기. 아! 예. 그렇게 가마도는 몇 번이나 사과를 받아준 그에게 은혜 갚을 생각은 하지 않고 반격을 하다가 깨했습니다. 아유. 야, 통구이다. 아, 통구이 됐네? 맛있게 먹어야겠다. 그는 사실 사람을 먹는 식인 닌자였습니다. 통구이가 딱 되긴 했는데 짭짤하지가 않으면은 맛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소금을 이렇게 부어와야겠다. 바다에서. 여기 바다네. 이야. 아유, 소금 끓여오는 게 쉽지가 않았다. 이제 소금구이가 완성되었다. 이건 이제 칼을 빼고, 여기 요 모자도 빼고, 얼굴도 빼고, 여기 갑옷. 얘는 왜 이렇게 낀 게 많어? 이 투구랑 뭐. 야, 이거는 내가 가져야겠다. 머리통 부분은 이거 그냥 버리고. 이것도 그러고 보니까 살이네? 아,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여기를 손질해야겠다. 손질해야겠어.
이제 손질을 시작해볼까? 여기 먼저 여기에 뇌가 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 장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싹 발라주고, 그런지 쏙쏙쏙쏙쏙쏙 다 뺐고요. 다 뺐고요. 용암에 버려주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싹싹싹 여기 요것도 이렇게 쏙. 제가 칼로 이거 사람 손질을 많이 해본 적이 있어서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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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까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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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짜. 마지막 두개골, 두개골, 두개골은 빡, 빡, 빡. 나머지는 다 녹였죠. 이제 이 갑옷들은 다 버리고 용암에 이 칼도 버리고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자, AMSM. 쩝쩝거리고 먹는 거 아니야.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어쨌든 냠냠냠냠냠. 아유, 얼굴에는 뭐 먹을 게 없긴 한데 뭐 그래도. 아, 맞다! <coughs> 갈비뼈 한 제거. 그렇게 둘 다 사망하였다고 한다. 한 명은 용암에 죽어서 용암에 타 죽음. 한 명, 아니, 그리고 먹힘. 그리고 한 명은 갈비뼈 먹어서 목에 걸려서 사망. 그리고 둘 다 용암에 타버렸다고 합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끝!